사람이 사람으로 태어나는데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지난주 했는데 잊어버렸어. 참 감사해요. 또 해도 되잖아, 그죠? 예. 그럼 사람이 사람으로 태어나는 한 개도 안 힘들어. 왜? 엄마가 아프고 엄마가 피 흘리고 엄마가 소리 지르지. 내가 뭐 태어나 보니까 사람인데 나는 하나도 안 힘들어. 그죠? 그런데 여러분, 내가 사람으로 태어나서 사람답게 살아가는 건 참 힘들더라고요. 참 힘들어. 두 번째, 내가 사람을 낳고 기르는 걸 해보면 힘들어. 우리 엄마는 쉬웠는데 나는 애 낳고 젖 물리고 기저귀 갈아채우고 쭉쭉 해주고 열나면 병원에 뛰어가고 참 힘들어. 그런데 은혜는 뭐예요? 아, 내가 아이를 낳고 키우면서 받은 은혜는 뭐냐 하면, 아, 우리 엄마가 나를 이렇게 사랑했구나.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처녀로 있을 때는 아, 약해. 어머, 그거 못하는데요. 예, 참 약해. 근데 애기만 하나 딱 놓고 키우고 나면 왜요? <laughs> 담대해지는 거예요. 왜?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지킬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도 나 혼자 이렇게 하면 약해. 내가 은혜 받기 위해서 아, 나 누구 해줘야 돼? 나 왜 아이스크림 안 줘? 그러면 약해. 이쁠 때는 이뻐. 아, 이렇게 칠해가지고 그러면 참 이뻐요. 이쁜데 약해. 근데 내가 아기를 낳아봐야 돼. 내가 아기를 낳아보고 내가 전도해서 이 사람이 집사가 되고 이 사람이 권사가 되고 자라가는 걸 보면 그 다음부터는 신앙생활도 담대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예, 담대한 거예요. 저는 하나님 기도하면 들어줄까 말까 그런데 아이를 낳고 키우면 안 들어주면 우리 아이 어쩌란 말입니까? 예, 아이 있는 엄마는 담대해. 예. 목사 기도가 담대한 이유는 성도를 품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할 때 어떨 때는 막 들이받아 그냥. 예. <laughs> 하나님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이놈아 그러면 안 되고 한 대 때리기는 하지만 자식 먹을 것은 꼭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한 대씩 맞아갖고 머리가 다 빠졌잖아요 이제. 예. 근데 은혜요. 맞을 때마다 은혜요. 하나님이 나를 보시는 거. 어떤 사람은 뒤에 또 아파 왜 그러냐 그랬더니 하나님이 너무 귀엽다고 쓰다듬어서 그렇대요. 많이 쓰다듬어서 머리가 빠졌대. 그것도 은혜가 되잖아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15년 지나서 우리가 우리 교회는 세상에 하나님을 보여주는 교회. 어떻게 하나님을 보여줄까? 우리가 예배하고 하나님께 있으면 하나님은 은혜를 주실 줄로 믿고, 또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할 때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하나님을 보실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넉넉한교회는 세상에 하나님을 보여주는 게, 여러분 이삭이 큰 복을 받았는데 나가라는 거예요. 가라는 거예요. 떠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고 잘 되면요, 세상은 우리를 떠나라 그래. 우리가 찬양이 커지니까 여기서 왔잖아요. 와가지고 찬양하지 말라고, 떠나라고, 조용하라고. 경찰이 왔어. 그러니까 경찰 왔는데 한마디 했더니 그냥 갔는데, 그런 때때로 말입니다. 우리가 막 그러면 양보할 것도 필요해요.
우리 교회가 고읍에 건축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 이제는 건축했으니까 그랬더니 어느 날 옆에 가게가 두 개가 싸움이 붙었어요. 하나 교회, 그 가게 이름도 다 아는데 이쪽 교회에서, 이쪽 교회란다. 이쪽 상가에서, 상점에서 앞에 있는 상점이 있는데 담배표가, 여러분 담배를 팔면요, 조그마한 슈퍼 같은 데는 매출이 한 50%가 거기서 이득이 떨어진대요. 담배가 그렇게 비싼가 봐요. 안 피워봐서 모르시죠? 예. 근데 이 담배표가 이렇게 하다가 잠깐 하는 사이에 건너편에서 낚아채 간 거예요. 이 두 가게가 싸움이 붙어서 고소하고 고발하고 막 하면서, 예. 그랬더니 반대편에서 너 가게 왜 앞에 달아냈어? 간판은 왜 더 커? 고발한 거예요. 그 시청에 나와서 앞에 달아낸 거 다 떼내고 뒤에 달아낸 것도 다 떼내고 그러면서 고기만 할 못하니까 우리 교회까지 싹 돌아봐서 너희들 교회 원래 지은 목적은 주택으로 지어놓고 왜 교회하냐? 그리고 십자가 간판도 내리고 십자가 간판도 내리고 십자가도 내리고 그리고 십자가도 내리고 간판도 다 내렸잖아요. 하나님, 하나님. 그러던 중에 아, 하나님께서 옮기라고 하시는구나. 그래서 우리 상가로 옮긴 거예요. 네. 그 상가로 갔더니 그래서 잘 부흥하고 있는데 웬걸 이 코로나가 와가지고 난리를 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또 기도하는 중에 우리가 816번지 가려고 얼마나 기도했어요. 하나님 816번지 주시옵소서. 예. 그래서 1년을 우리 주보에 다 나와 있어요. 주보에 그렇게 써놓고 기도했어요. 근데 그걸 분양을 하고 준역한다는 분이 한 분이 딱 끼어들어갖고는 자기가 딱 받아가지고 15억에 받아가지고 15억이면 우리도 한번 해볼 만하다 생각해서 했는데 15억에 받아서 일주일 있다가 인터넷에다가 22억에 팝니다 그러고 붙여놨어요. 얼마나 속상하고 힘이 들든지 제가 우리 장로님께 부탁을 드려서 동해안에 가서 바다 이렇게 해서도 멍하게 있다가 비빔밥 하나 불러서 둘이 먹고는 또 멍하게 앉아있다가 빵 하나 먹고 커피 한 잔 들고 멍하게 있다가 2박 3일을 그러고 왔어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한 달쯤 있다가 하나님께서 다시 이 땅을 이렇게 추첨할 수 있도록 내놨는데, 우리 교회가 이 26장 여기 말씀 따라서 우리 교회 이름이 넉넉한교회. 그래서 그러면 이 땅? 여러분 했더니 그 땅보다 땅도 넓고 공원도 넓고 배나 넓고 할렐루야. 넉넉한교회 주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블레셋이 와서 나가! 이거 우리 거야!
그런데 여러분, 그럴 때 한을 품고 어금니를 물고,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 반드시 흉년이 옵니다. 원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 이 원수를 통해서도 좋게 하시고 축복 주시고 은혜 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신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서 있는 것 자체가 이제는 세상이 바라보고 하나님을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다 우리 성도님도 잘 나갔지만 저도 한때는 잘 나갔답니다. 지금은 더 잘 나가고 있지만 진짜 지금 더 잘 나가는 거예요. 예, 교회 한 교회 담임을 갔더니 그 교회 한 1년 반쯤 있는데 교회가 2배로 확 컸어요. 그 서울 한복판에서. 예. 청와대 그 뒷산 그 옆에 있는데 그 명륜동에서 이런 교회가 확 부흥해서 교회 크게 지을까 막 그러는데 이상하게 자꾸 이게 마귀가 틈을 탔어요. 싸움을 자꾸 만드는 거예요. 청년들 전도해서 청년들 들어오고 나니까 예, 그 중에 어른 한 분이 아, 목사는 새로 오더니 말이야, 우리는 물리치고 우리가 이 교회 세운데 물리치고 저 사람들만 하고 그렇다고 자꾸 말을 만들어서 싸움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싸우면 안 됩니다. 교회는 싸우면 안 됩니다. 옳고 그름이 필요 없어요. 교회가 싸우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떠날 테니까. 여러분, 제가 노회 가서 딱 한마디만 하면 제가 안 떠나도 돼. 그렇지만 싸우면 안 되니까 제가 떠날 테니까 화목하게 지내세요. 여러분, 그때 같이 있던 분이 김광웅 장로님이셨어요. 네. 그래서 제가 떠나서 신림동에 강남에 있는 교회에 청년부 맡으러 갔는데 청년부가 막 부흥하는 거예요. 부흥하니까 또 한 분이 못 견디는 거예요. 아, 그러면 내가 나올게. 그럼 나오고 나니까 갈 데가 없어요. 그냥 버티고 그냥 큰 교회 가려고 딱 자리 잡아서 갔어야 되는데 못 그러니까 아, 이게 정말로 갈 데가 없어요. 21일 금식하고 금식하고 금식하는 중에 하나님 이제는 개척해야 되겠다 하는 그 마음을 주셨는데 교회 이름을 뭐 할까요? 교회 이름이 잘 지어야 되잖아요. 근데 성경을 읽는 중에 오늘 본문을 또 보니까 아, 부흥했는데 나가라 그러고 부흥했는데 나가라 그러고 그러고 보니까 물을 팠는데 물이 나왔으니까 내 거라 그러고 물이 팠는데 내 거라 그러니까 하나님 그래, 르호봇 넓게 하셨다. 할렐루야. 넓게 하셨다. 그 넓게 하셨다는 거를 우리말로 넓은 교회, 말이 좀 그렇잖아요. 넓은 게 뭐가 넓다는 거요? 그래서 넓은 교회, 말을 좀 좋은 말이 없습니까? 기도하는 중에 넉넉한교회. 할렐루야. 저희 교회가 시작할 때는 넉넉한교회가 우리나라에 아무도 없었어요. 정말로 한 개도 없었어요. 근데 우리 교회가 생기고 나서 지금 넉넉한교회가 전국에 봤더니 4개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개. 우리 교회가 1호입니다. 넉넉한교회. 그 넉넉한교회가 소문이 나니까 아, 넉넉한교회 이름 좋다고. 지금 수원에 있는 교회 하나가 넉넉한교회, 그게 부흥하고 있어요. 넉넉하게 됐어요. 할렐루야. 이렇게 넉넉하게 됐는데 우리 신앙생활에서 기억할 것 반드시 흉년이 온다. 먼저 기억해야 돼요.
오늘 창세기 26장 1절 2절 같이 한번 읽어봐요. 26장 1절 2절 두 절 같이 한번 읽어요. 시작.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할렐루야. 예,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땅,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인데도 흉년이 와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다 응답받는 우리 예수 믿는 우리에게도 흉년이 있어요. 흉년은 누구나 있어요. 예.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흉년이 딱 들면 고개가 딱 돌아가는 데가 있어. 거기가 어딘가 하면 애굽이에요. 여러분, 애굽은 비가 잘 안 와요. 맑은 날 개수가 365일입니다. 사막이에요. 그런데 풍년이 들어. 왜냐하면 이디오피아에서, 수단에서, 케냐에서 비가 내리는데 그 비가 청나일강, 백나일강 합쳐가지고 2500km를 흘러가지고 어디로 오냐면 이 카이로를 지나서 애굽으로 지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옆에 얼마나 비옥한지, 이게 한 번씩 이게 홍수가 나서 넘치면은 얼마나 땅이 기름지게 되는지 비료가 필요 없어요. 뿌리면 잘 되는 거예요. 갈대가 났는데, 옆에 갈대가 났는데 갈대가 얼마나 풍요해서 자라는지, 갈대 크기가요, 여기서부터 이 천장보다 더 커요. 더 큽니다. 갈대 굵기가 이만해. 아, 가봤다니까요. 아닌 거 가보고 제가 그 갈대를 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갈대가 이만해. 그럼 그러니까 그 갈대 엮으면 그 못에 태워서 또 내려보내도 안 가라앉아요. 갈대가 이만큼 굵어. 크기가 이 건물 이거보다 더 높아요, 천장보다. 그런 갈대가 꽉 끼어. 그러니까 그곳에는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강물은 철철. 그러니까 곡식이 얼마나 잘 되는지 몰라. 그러니까 배고프지 않아요. 그러니까 흉년이 들면 고개를 탁 돌리고 애굽. 근데 하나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애굽으로 가지 말라고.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가 흉년이 오면 꼭 그러잖아요. 아, 내가 교회 안 다닐 때 그때는, 그리고 고개 돌아가지요. 교회 안 다니면 더 좋겠다 싶어 고개 돌아가지요. 우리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이 땅에 머물러라. 할렐루야. 여러분, 흉년이 있는 땅에 머무셔야 돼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으면 흉년의 땅에 머물러야 돼요. 하나님께서 저를 어느 날 보니까 양주로 보내셨어요. 여러분, 그 과정도 제가 언제 뭐 우리 성도님 기존에 있던 분들은 간증 여러 번 들으셨으니까, 여러분, 이게 기가 막히게 하나님이 양주 땅으로 보내셨는데 15년 전에 올 때는 고읍 없었고요, 옥정은 한 개도 없었고요, 덕정도 반밖에 없었어요. 덕정도 7차 8차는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전부 다 들판. 여기 전부 고구마밭, 뭐 감자밭, 그리고 가시나무 있었고 샛길이 있었고, 우리 앞에 있는 이 도로가요 2차선 지방도였습니다. 꼬불꼬불꼬불꼬불. 저 수유리에서 독바위께까지 오는데 버스로 2시간 걸렸습니다.
하나님 여기다 나를 보내가지고 뭐 할 거냐고. 근데 하나님께서 이 땅에 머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머물렀더니 하나님께서, 아, 교회도 글쎄, 아, 교회로 지어서 하면 이쁘게 하면 되잖아. 누구 해치기를 하겠어요? 누구 뭐로 해? 교회가 생기면 그 옆에 중학생인데 중학생들이 건너와서 담배를 피우는데 아침마다 가면 교회 주변에 담배가 종이컵을 한 컵씩 주워야 돼. 중학생 서너 명 담배 피다가 제가 가면요, 그 중에 짱이 있잖아요. 그죠? 이러고 나타나요. 중학생이. 한 방 치겠다는 거야. 그 얘들아, 담배 피면 폐 다쳐. 지금은 재미있는데 맛있는데 나중에 고생한다. 그럼 우리 할머니 98세인데요. 담배 하루에 두 갑 피워요. 건강해요? <laughs> 그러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 다 청소하고 쓸고 하는 거 누가 해요? 교회가 하잖아요. 목사가 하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십자가 내리라고, 간판 내리라고. 그 하나님 옮기고 옮겨서 넉넉하게 하시는데, 성도님, 하나님이 머무르라고 하는 땅에 머무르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럼 흉년이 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흉년 한 번도 안 오고 나는 즐겁게 하면서 행복해서, 그러면 점검하셔야 돼요. 그럼 점검하셔야 돼요. 예. 그럼 통일교 가면요, 결혼도 딱 짝 맞춰가지고, 요즘 청년들 결혼 못하는데 아예 짝을 맞춰줘. 일본 여자하고 딱 맞춰주고. 그럼 이스라엘에 갔더니 민수가 학교를 갔더니 애가 한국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 뭐 하냐 보니까 우리 아버지 할아버지 뭐 어쩌고 한국 사람 사진 걸어놓고 뭐 아침마다 뭐 한대 봤더니 통일교야. <laughs> 예, 통일교 할아버지 문선명이 사진하고 한학자 사진 걸어놓고 아침마다 거기다 신앙 공부도 한국말로 해. 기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짝도 맞춰주고 살아가는 것도 다 해주니까 편할지 몰라요. 근데 성도 여러분 기억하시, 우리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구든지 나를 따르는 자는 자기 십자가를 지러 오라. 나하고 같이 가면 너희들 고생한다. 그런데 분명해, 고생은 하는데 내가 약속한 젖과 꿀은 가는 땅 반드시 들어간다. 할렐루야. 이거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은 고난이 없는 것이 아니고 흉년이 없는 것이 아니에요. 흉년이 와요. 그러나 함께하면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으면 반드시 약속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예. 광야 40년 지나가면서 어떻게 갈까 묻지 마. 날 믿어. 반드시 데리고 간다. 예. 먹을 게 없는데요. 줄 거야. 40년 지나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 신발 안 신었지? 근데 발이 부르텄냐? 너 농사 안 지었지? 굶어 죽었어? 다 먹었지. 지금 이렇게 한 것처럼 내가 너를 반드시 지켜주겠다. 할렐루야. 성도님, 넉넉한교회 함께 하시면 분명히 주님 약속하신, 여러분 넉넉한교회 때문에 마음이 아프고 상처가 있고 다 분명히 어려움 흉년이 올 거예요.
흉년 안 오기 때문에 예수 믿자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흉년이 오고 흉년이 오고 어려워도 여러분 끝까지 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이 굶어 죽지 아니하고 발이 부르트지 않고 하나님은 약속하신 젖과 꿀은 가나안 땅에 들이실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인도하죠. 우리 교회는 세상에 하나님을 보여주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쳐다보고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기도하면 들었냐고. 성도들 얼마나 힘드셨어요. 코로나 딱 터지고 나니까 세상에 손가락질 하잖아요. 기도하면 들어준다며. 코로나 없도록 기도해봐. 조롱 들으셨잖아요. 네. 그럼 이번에 수리남 보셨어요? 네, 수리남. 목사는 마약쟁이고 교회는 마약이고 기독교는 마약이야. 그걸 은근히 갖다 부추기는 그런 드라마예요. 그럼 세상이 우리 보고 손가락질 안 했어요. 너희들이 다 퍼뜨리, 너희들이 균이야. 그리고 얼마나 손가락질했어요. 그러나 성도 여러분, 이제 서서히 하나님의 교회가 뭔지를 우리는 다시 배우고 이 코로나를 지나가면서 예배가 뭔지를 다시 확인하고, 예배가 뭔지, 모여서 예배하고 몸이 가서 예배하는 거지 예배가 뭔지를 우리는 처절하게 다시 경험하는 거예요. 모니터 보고 예배하는 거 예배 아니에요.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몸으로 나와서 예배하라고 하셨는데 이 예배가 우리를 지켜줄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숙곳절입니다. 장막절입니다. 이제 장막절 시작되는데 텐트를 쳐놓고 거기에 들어가서 2주간을, 2주간을 지내, 2주간. 좋은 집 놔두고 침대 놔두고 그곳에 들어가서 지나는 거예요. 우리가 광야 지날 때 이렇게 고생했어. 이 고생을 아들 보고 앉혀놓고 설명하는 게 아니에요. 이 고생을, 그 고생한 걸 아버지가 먼저 들어가서 눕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녀들이 배우고, 아, 하나님 따라가는 건 이 고생이 있지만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고 다시 살게 하신다. 할렐루야. 이것을 배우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기 때문에 편하고 잘 풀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되는 거 하나님 한 번도 약속한 적 없고, 죄송하지만 저도 약속 안 해요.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백성에게는 반드시 하나님 넓게 해주시는 은혜, 넉넉하게 해주시는 은혜, 우리 하나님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풍년이 들었어요. 눈앞에 내 좋아하는 풍년 딱 들었다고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눈앞에 풍년 들었다고, 풍년 딱 드니까 블레셋 사람이 나가. 여러분 그렇지 않겠어요? 다른 나라 사람이 땅 와서 땅 했는데 그 땅의 농사가 100배나 되고 자기들은 농사 안 돼. 그럼 가만히 두겠어요? 그 땅 우리가 농사 지을 거야. 나가. 그러죠. 나왔어요. 나와서 샘을 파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세상에 너무 잘 되는 건 너무 좋아할 것 아니에요. 아, 그러면 나가라 그럴 수도 있구나. 예.
여러분, 우리가 816번지 그렇게 하려고 했던데 한 사람이 딱 들어와서 그걸 낚아채 갖고 15억 받아서 22억에 내놨는데 알고 봤더니 죄송해요. 한 다리 건너서 아는 사람이야. 지금 거기에 플래카드 붙어 있더라고요. 이 땅 종교부지 팝니다. 당장 건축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무도 안 사. 그 사람 지금 그 보증금 1억 5천 날리게 생겼어요. 지금 가서 보니까 15억 주고 그거 안 사게 생겼어. 안 사. 여기가 100번 좋아요. 100번 좋은 정도가 아니고 1000번 좋아요. 우리 하나님 은혜 주셨는데 기가 막힌 거예요. 여러분, 블레셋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삭을 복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물 파면 어디에 파요? 골짜기가 이렇게 모이고 오목한데 물이 고일만한데 거기가 우물 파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좁은 곳이에요, 사실은. 에색 좁은 곳이요. 사람이 왜 싸워요? 좁으니까 싸워. 그래서 우리 거야 그러니까 그 다음 조금 넓은 데로 나왔어. 그리고 우물을 파는 거는 쉬운 거 아닙니다. 이 우물은 우리가 말하는 파이프 하나 폭 박으면 되는 게 아니에요. 우물 크기가 이 중동지방의 우물은요, 우물 크기가 우리 지금 본당 정도 됩니다. 본당 정도인데 이 흙을 다 파내야 돼. 깊이 20m를 파야 돼요. 우물 파는 거 이거는 큰 기업을 이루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계단으로 해가지고 우물을 길어서 계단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예. 근데 그 우물을 팠더니 글쎄 내 거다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우물 물 나올 땀한테 딱 팠더니 우물 나니까 달랑을 주고 조금 나가서 또 팠더니 또 주고 그러니까 이제는 어디요? 우물 나올지 안 나올지 그냥 처음에 팔아가면 절대로 안 팔 땅 넓은 곳에 가서 우물을 팠더니 우물이 솟아나왔어요. 하나님이 넓혀주셨다. 할렐루야. 그럼 나는 절대로 안 갈 땅이에요. 성도 여러분 죄송해요. 처음부터 네가 좋은 데 가서 개척해라 그러면 저는 양주 땅에 절대로 안 올 사람이에요. 그럼 진짜예요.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세요? 성도님들 30년 전부터 나 양주 가서 살래 버킷리스트 해놔놓고 준비하고 하신 분 계세요? 없지요. 그럼 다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통해서 어떤 사람은 가난 때문에, 어떤 사람은 사업이 망해서, 어떤 사람 힘들어서, 어떤 사람 누구 꼴 보기 싫어서 양주로 와서 넓은 곳에 오셨더니 넓혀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 오니까 제가 우리 집사님 만나고 선생님 만나고 권사님 만나고 장로님 만나고 여러분 이렇게 넓혀주셨잖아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흉년을 피해가는 사람도 아니고 우리는 고난이 없는 것을 피해가는 사람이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저곳을 바라보고 전진하는 믿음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흉년도 오고 어려움도 와요. 요즘 금리 때문에 많이 힘드시지요? 우리 교회 뭐 빚 안 진 분 누구 있나요? 뭐 다 졌지. 근데 성도 여러분, 이 고난도 하나님 기도하고 하나님에게 머무는 사람에게는 은혜와 축복의 문을 열어주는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믿으세요. 믿으시라. 예. 옆에 있는 목사님이 그래요.
1% 올리면 1년에 이자가 4천만 원 올라. 그 교회 융자가 4억인, 40억인 거예요. 강 목사는 얼마야? <laughs> 그러더라고요. 잠이 와? 그러더라고요. 우리 교회요, 1% 이자가 오르면 한 달 이자가 1년에 2,600만 원 이자를 더 내야 돼요. 네. 어떻게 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운전하려고 하지 말고 운전대 맡기세요. 이렇게 하면 될까? 틀면 안 돼. 자꾸 집에 가서 머리 생각하고 이렇게 하지 말고 운전대 맡겨요. 알아서 하세요. 그리고 눈 감고 자요. 그러면 지나갔어요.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우리 오늘 고난입니까? 분명히 고난이에요. 아파요. 흉년이에요. 예. 이삭이 흉년을 경험했잖아요. 아버지가 데리고 와서 붙여놓고 죽이려고 그러잖아요. 나를 이미 다 드렸어. 그러니까 그 다음에 흉년은 흉년이 아니에요. 어려운 게 아니야. 예. 그래서 이삭이 예수님과 가장 닮은 구약의 사람 누구요? 이삭이에요. 예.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려진 인생 이삭. 그래서 이삭은 하나님이 모든 걸 누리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삭의 고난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 우리가 읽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고 배고픈 자를 빵을 먹여주고 죽은 자를 살리고, 예. 그러면 쫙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 주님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온 세상에 넓혀주셔서 지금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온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예. 넉넉한교회 성도 여러분, 정말로 우리 하나님 넉넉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넉넉해서 넉넉한 게 아니에요. 넉넉하신 아버지 때문에 넉넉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보 한번 보세요. 주보 보시면 넉넉한 교회는 제대로 한번 읽어보신 분이 잘 없지요. 넉넉한 교회는 우리 첫 번째 석 줄만 읽어봐요. 시작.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셔서 자유합니다. 하나님이 아버지여서 평안합니다. 아버지의 사랑으로 넉넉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하나님 함께 하셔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때문에 넉넉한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때문에 자유한 거예요. 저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예요. 예. 아버지한테 뭐, 그죠? 차용증서 쓰고 빌리나요? 아버지한테 차용증서 쓰고 빌릴 때는 아버지 때문에 하는 게 아니에요. 세금 때문에 그러지. 예. 우리 아버지한테는 차용증서 안 쓰고 갖다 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예. 우리가 고난과 환난과 질병은 와요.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는 마지막에 다 주님 앞에 불러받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분명해요. 예. 여러분 오늘 26평에 오늘 18평에 오늘 주무시고 내일 아침에 눈 뜨고 났더니 34평에 깨면 좋겠어요? 나쁘겠어요? 아이, 별로신가 보다. 그러면 부자 안 돼요. 오늘 16평에 주무시고 내일 아침에 눈 뜨면 50평에 일어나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아이고 참네. 나는 좋던데. 좋아요. 네, 그렇잖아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오늘 15평에 누워서 자는데 내일 아침에 30평에 40평에 일어나는데 나는 절대로 잠 안 잘 거야. 절대로 잠 안 잘 거야. 여러분 그런 분 계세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에 하나님 불러갈 때 잠자고 나면 그 다음날 아침에는 천국에서 깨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이 이 믿음을 주신 이에게는 그냥 평안히, 예, 빨리 자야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넓게 주신 은혜를 이 땅에서 맛보는 넉넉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통해서 세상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을 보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마지막에 말씀해 주신 언약의 말씀이 있어요. 네. 이 땅에서 넉넉하게 해주시지만은 나는 반드시 너를 저 하늘나라에서 데리고 갈 거다. 네. 이 은혜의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시고 우리 주님과 함께 여러분 고난 중에 환난 중에 흉년 중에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 가나안 땅을, 하나님의 교회를 떠나지 말고 버티고 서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